여러분은 갑자기 집에서 가족을 떠나보내는 순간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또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을 어떻게 떠나보내고 싶으신가요? 그 순간이 닥쳤을 때 무엇을 해야 할지, 어디에 연락해야 할지 생각만 해도 가슴이 먹먹해지죠. 아무리 준비했다고 생각해도 막상 그 순간이 오면 모든 것이 머릿속에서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상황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저는 올해로 68세, 은퇴를 앞둔 응급의학과 전문의입니다. 40년 가까이 수많은 마지막 순간을 지켜보았지만 그럼에도 지금도 매일 병원에 나가 환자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그 나이에 아직도 응급실에 계세요? 주변에서는 그렇게 놀라워합니다. 하지만 제가 계속 일을 하는 이유는 단순히 의술을 펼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운 순간에 필요한 실질적인 도움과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병원에서는 누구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 그러나 꼭 알아야 하는 이야기입니다. 의학 교과서에도 없고 의대에서도 가르쳐주지 않는 집에서 사망했을 때 진짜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것은 의학적 지식이 아니라 실질적인 삶의 지혜이자 언젠가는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정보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 순간 무엇부터 해야 할지 막막할까봐 두려우셨던 적 있으신가요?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누구에게 연락해야 하는지, 법적으로 문제가 없으려면 어떤 순서를 따라야 하는지, 이런 궁금증들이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그 두려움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 싶습니다. 제 경험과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그 어려운 순간에 조금이라도 덜 당황하실 수 있도록 실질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젊은 시절 저는 가족 중 한 분을 갑자기 집에서 떠나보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는 의사였지만 막상 그 순간이 닥치자 119에 전화하는 것조차 두려웠습니다. 손이 떨려 전화기를 제대로 잡을 수조차 없었어요. 의학적 지식은 있었지만 정작 필요한 것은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에 대한 지식이었습니다. 병원에서는 생명을 살리는 방법은 배웠지만 죽음 이후에 필요한 절차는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의사가 그렇듯 저도 살리는 법만 배웠지 보내드리는 법은 배우지 못했습니다. 심폐소생술은 수백 번 연습했어도 사망 이후의 행정 절차는 단 한 번도 배우지 못했던 것이죠. 누가 무엇을 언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혼란 속에서 길을 잃었던 그 경험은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홀로 남겨진 듯한 그 막막함, 서류 한 장의 중요성도 모른 채 우왕좌왕했던 그 시간들이 지금도 가슴 한편에 남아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보내는 순간에도 행정적인 절차에 허둥대며 제대로 된 작별 인사조차 하지 못했던 그 후회가 지금도 저를 아프게 합니다. 당시 저는 사망확인서가 필요한지도 그것을 누구에게 받아야 하는지도 몰랐습니다. 장례식장에 어떻게 연락해야 하는지, 어떤 순서로 진행해야 하는지도 알지 못했습니다. 의사였던 제가 이 정도였으니 의학 지식이 없는 일반 분들은 얼마나 더 혼란스러울까요? 혹시 여러분은 그런 순간이 닥친다면 어디서부터 손을 쓰시겠습니까? 생각만 해도 답답하고 두렵지 않으신가요? 아마도 대부분의 분들이 저와 같은 혼란을 겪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미리 알고 준비한다면 그 어려운 순간에도 조금은 덜 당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날 이후 저는 다짐했습니다. 언젠가 이 진짜 이야기를 꼭 전해야겠다. 의사로서, 그리고 한 번의 경험을 겪은 사람으로서 말입니다. 그 후로 응급실에서 환자를 돌보면서도 항상 마음 한편에는 이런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정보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을까? 가르쳐주지 않는다고 해도 우리는 알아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존엄하게 보내드리기 위해, 남은 가족들이 후회하지 않기 위해. 그래서 수년간 저는 응급실에서 만난 가족들에게 조용히 이런 정보를 전달해 왔습니다. 공식적인 교육에서는 다루지 않지만 실제로 가장 필요한 이 지식들을 말이죠. 응급실에서 환자를 떠나보낸 가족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물을 때마다 저는 최대한 자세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절차를 알려드리고 필요한 서류를 안내하고 다음 단계를 조언해 드렸죠. 그때마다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가족들을 보며 이 정보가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그동안 병원에서도 강의에서도 쉽게 꺼내지 않았던 이야기를 처음으로 꺼내려 합니다. 의학적 지식보다 더 실용적이고 어쩌면 더 중요할 수 있는 이 정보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닌 제 인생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진심 어린 조언입니다. 이 이야기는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이런 소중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함께 준비해 봅시다. 그 어려운 순간에 조금이라도 덜 당황하실 수 있도록. 첫 번째, 돌아가셔도 반드시 119에 신고해야 합니다. 이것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많은 분들이 놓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집에서 사망하셨다고 해서 바로 장례식장에 연락하면 안 됩니다. 법적으로도 절차상으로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왜 119에 신고해야 할까요? 집에서의 사망은 병원 외 사망으로 분류되어 법적으로 확인 절차가 필요합니다.
119 구급대가 출동해 법적 사망 확인을 해야 하는 것이죠. 이 단계를 건너뛰면 나중에 사망진단서 발급이 어려워지고 심지어 법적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응급실에서 만났던 김영호 씨의 경우 어머니가 집에서 돌아가셨을 때 바로 장례식장에 연락했다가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사망진단서를 받지 못해 장례를 치르지 못하고 결국 경찰 조사까지 받게 되었죠. 그저 절차를 몰랐을 뿐인데 큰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또 얼마 전에는 최정현 씨의 사례도 있었습니다. 최 씨는 만 92세 아버지가 잠든 상태에서 돌아가셨을 때 노환으로 인한 명백한 자연사라고 생각해 곧바로 장례식장을 불렀습니다. 하지만 장례식장에서는 사망진단서가 없다며 모시기를 거부했고 그 후 절차가 꼬이면서 3일이나 장례를 치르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졌죠. 나중에 알고 보니 119를 통한 공식 사망 확인이 필수적이었던 것입니다. 119에 신고할 때는 최대한 침착하게 주소와 상황을 전달하세요. 집에서 가족이 의식이 없고 호흡이 없는 것 같습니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구급대원들이 도착하면 평소 앓고 있던 질환이나 복용 중이던 약에 대해 알려주세요. 이런 정보가 사망 확인과 이후 절차에 도움이 됩니다. 신고 후에는 구급대원들이 기본적인 사망 확인 절차를 진행합니다. 이때 당황하지 마시고 협조해 주세요. 심폐소생술을 시도할 수도 있고 심전도 검사 등을 통해 사망을 확인하기도 합니다. 질병력이 있는 경우 주치의 연락처나 진료받던 병원 정보를 미리 준비해두면 좋습니다. 구급대원들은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사망 확인 후 필요한 조치를 안내해 드립니다. 주의하셔야 할 점은 신고 없이 장례를 진행하면 불법으로 간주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고령이시거나 오랜 투병 끝에 돌아가셨더라도 반드시 공식적인 사망 확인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이것은 고인을 위한 최소한의 법적 예우이자 남은 가족들을 위한 보호장치이기도 합니다. 특히 만성질환이 아닌 갑작스러운 사망의 경우 정확한 사인 파악을 위해 더욱 중요한 과정입니다. 여러분은 누군가 돌아가셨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지금이라도 가족들과 함께 이런 상황에 대해 대화해 보는 건 어떨까요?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그 순간의 혼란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망진단서는 꼭 의사에게서 발급받아야 합니다. 119 구급대원이 출동해 사망을 확인했다고 해서 절차가 끝난 것이 아닙니다. 구급대원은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법적 효력이 있는 사망진단서를 발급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의사의 진단과 서명이 필요합니다. 사망진단서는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일반 사망진단서와 시체검안서입니다. 일반 사망진단서는 환자를 진료하던 의사가 작성하는 것이고 시체검안서는 사망 후 의사가 검안을 통해 작성하는 것입니다. 집에서 돌아가신 경우 평소 진료를 받던 의사에게 연락하면 일반 사망진단서 발급이 가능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119 신고 후 방문하는 의사나 병원 응급실로 이송된 후 시체검 안서를 받게 됩니다. 이 사망진단서는 이후 모든 절차의 기본이 되는 핵심 서류입니다. 장례식장 이동, 사망신고, 보험금 청구, 재산 상속 등 모든 과정에서 이 서류가 요구됩니다. 그만큼 중요한 서류이니 발급 과정에서 실수가 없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진단서에는 사망 원인, 사망 일시, 사망 장소 등이 정확히 기재되어야 합니다. 제 동료 의사의 환자였던 박명자 씨는 남편이 집에서 갑자기 돌아가셨을 때 평소 다니던 병원 기록이 없어서 사망진단서 발급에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결국 경찰 조사를 받고 부검까지 이어졌죠. 만약 평소 주치의가 있었고 정기적으로 진료를 받았다면 이런 상황은 피할 수 있었을 겁니다. 또한 이종학 씨의 경우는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동네 한의원에서 치료받았다는 이유로 그곳에 사망진단서를 요청했다가 거절당했습니다. 한의사는 특정 상황에서만 사망진단서를 발급할 수 있기 때문이죠. 결국 큰 병원 응급실로 가서 검안 후 시체 검안서를 발급받는 과정에서 하루를 더 소비하게 되었습니다. 실천 팁으로는 가족 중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연락 가능한 상태를 유지하세요. 주치의의 연락처를 휴대폰에 저장해두고 정기적인 진료 기록을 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집에서 돌아가신 경우 평소 다니던 병원의 의사에게 연락해 상황을 설명하고 사망진단서 발급이 가능한지 문의해 보세요. 만약 평소 다니던 병원이 없었다면 119를 통해 의사의 검안을 받을 수 있도록 조치하세요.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은 진단서 없이 장례식장으로 이동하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일부 장례식장에서는 사망진단서 없이도 고인을 모시겠다고 하는 경우가 있지만 이는 불법입니다. 나중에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반드시 공식 절차를 따르세요. 또한 사망진단서 원본은 여러 부가 필요하니 발급 시 최소 5에서 10부 정도 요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험, 연금, 재산 처리 등 다양한 곳에서 원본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우리 가족 주치의 연락처를 바로 찾을 수 있으신가요? 지금 당장 확인해 보세요. 없다면 오늘부터 가족 구성원들의 주치의 정보를 정리해 두는 것은 어떨까요? 작은 준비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으로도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는 마음이 나중에 큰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례식장 선정은 시간과 거리를 최우선으로 하세요. 많은 분들이 장례식장을 고를 때 가격이나 규모 또는 주변의 평판을 먼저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요소들도 중요하지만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은 시간과 거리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망 후 시간이 지날수록 고인의 상태는 변화합니다. 특히 여름철이나 난방이 강한 겨울철에는 그 변화 속도가 더 빠릅니다. 고인을 최대한 존엄하게 모시기 위해서는 신속한 이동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사망 확인 후 장례식장까지의 거리가 멀면 이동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저는 응급실에서 근무하며 이송시간 지연으로 고인의 상태가 악화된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이동 거리가 멀어 2시간 이상 걸린 경우 도착했을 때 이미 시신의 상태가 좋지 않아 가족들이 더 큰 슬픔을 겪는 것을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이런 아픔은 사전에 조금만 신경 쓰면 피할 수 있는 것이었죠. 한 예로 지난해 여름 제가 만났던 서진우 씨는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고향 마을의 장례식장으로 모시기 위해 3시간 넘게 이동했습니다. 하지만 도착했을 때 이미 시신의 상태가 많이 변화해 가족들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특히 여름철이라 상태 변화가 더 빨랐던 것이죠. 후회와 슬픔이 배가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장례식장을 선택할 때는 시설의 냉장 보관 능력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모든 장례식장이 동일한 수준의 시설을 갖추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소규모 장례식장은 냉장시설이 부족하거나 노후된 경우가 있어 고인을 모시는 데 있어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대형 병원 내 장례식장이나 현대적 시설을 갖춘 곳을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실천 팁으로는 가족이 거주하는 곳에서 가까운 장례식장 두 곳 정도를 미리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연락처, 위치, 기본 가격대 정도만 메모해 두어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혹시 종교적 특성이 있다면 그에 맞는 장례식장인지도 미리 확인해 두세요. 장례 비용은 지역과 시설에 따라 크게 차이가 나므로 대략적인 비용 범위도 파악해 두면 좋습니다. 보통 300만원에서 500만원 사이가 기본 비용이지만 장례 규모와 추가 서비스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장례 과정에서 필요한 물품들도 미리 알아두세요. 상복, 조화, 영정사진 등이 필요한데 대부분의 장례식장에서 패키지로 제공하지만 가격 차이가 큽니다. 장례식장과 계약 전에 어떤 항목이 포함되어 있는지, 어떤 항목이 추가 비용인지 명확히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은 빈소 예약과 화장 예약은 동시에 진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도시 지역에서는 화장장 예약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장례식장만 예약하고 화장장을 못 잡으면 장례 일정 전체가 미뤄질 수 있으니 반드시 함께 확인하세요. 요즘은 대부분의 장례식장에서 화장장 예약 대행 서비스를 제공하므로 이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 떠올리는 장례식장이 없다면 오늘 하나 찾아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인터넷으로 간단히 검색해 보거나 주변 지인들에게 물어보는 것만으로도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는 마음이 나중에 큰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사망신고와 재산 정리를 가능한 빨리 시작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슬픔 속에서 행정 절차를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행정 절차는 우리의 슬픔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늦어질수록 더 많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사망신고는 사망일로부터 1개월 이내에 해야 하지만 가능한 빨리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고를 기점으로 공과금, 보험, 연금 등 다양한 행정 처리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고인 명의로 된 자동이체나 정기 결제가 있다면 더욱 서둘러야 합니다. 제가 응급실에서 만났던 이정숙 씨는 남편이 돌아가신 후 사망신고를 미루다가 자동이체 해지와 부채 조회를 놓쳐 수백만 원의 빚을 떠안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행정 절차를 몰랐기 때문에 발생한 안타까운 상황이었죠. 이런 사례는 제가 응급실 근무 중에 수차례 목격했습니다. 실천 팁으로는 사망신고 후 즉시 사망자 재산조회 서비스를 신청하세요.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 가능하며 이를 통해 고인 명의의 금융자산과 부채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요 공과금 전기, 수도, 가스 등과 휴대폰 요금 자동이체는 직접 해당 기관에 연락해 해지해야 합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은 부채가 많다고 판단되면 한정승인이나 상속 포기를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절차는 사망을 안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완료해야 하므로 시간적 여유가 많지 않습니다. 법적 지식이 필요한 부분이므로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지금 당장 고인의 명의로 남아있는 자동이체를 떠올릴 수 있으신가요? 가족 중 누군가와 함께 각자의 자동이체 목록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런 작은 준비가 나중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8. 마무리. 사망은 생의 끝이 아니라 남은 이들에게 주어진 새로운 시작입니다. 떠나보내는 슬픔 속에서도 남은 이들은 계속 삶을 이어가야 하고 그 과정이 최대한 평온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절차를 다시 짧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집에서 사망했을 때 119 신고, 사망진단서 발급, 장례식장 연락, 사망신고, 재산 정리, 이 5단계를 기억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슬픔 속에서도 침착하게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준비는 결코 불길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그리고 남겨질 사람들을 위한 배려입니다. 40년 응급의학과 의사로 일하며 수많은 생과 사의 순간을 지켜본 저의 경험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당신은 오늘 무엇부터 준비해 보시겠습니까? 작게는 가족과 혹시 모를 상황에 대해 대화해 보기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비록 불편한 주제일 수 있지만 이런 대화가 나중에 큰 위안이 된다는 것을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그때 우리가 후회 대신 따뜻한 작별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미리 준비한다는 것은 두려움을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장례식장에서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포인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장례식장에서 흔히 발생하는 문제들과 그 해결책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